저녁 어떻게 할래? 먹고 들어갈까?
아니, 우리 장 봐가지고 집에 가서 만들어 먹자. <laughs> 네. 뭐 먹고 싶어?
야야야, 둘이 같이 간다. 어떻게 형님? 어떻게 쫓아가야지.
오케이. 면은 이거 두 개로 하고,
소스는 뭘로 할까? 토마토? 크림?
둘 다 섞어서 로제로 만들어 먹어요.
좋지. 로제. 가자!
저하고는 한 번도 장을 같이 봐준 적이 없어요.
저게 원래 저랬어, 저게.
빨리 가요, 형님.
어디 잘 익었어야 되는데. Perfect. 맛있다. Oh, darling. Would you like to try? <laughs> 아, 바보 같아.
아, 안 바보 같아. 아.
<laughs> Oh my God, you look so
<laughs> 맛있어. <laughs>
아, 간지럽힌다.
가만히, 왜 이래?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네 남편 저기 있다.
알아요.
불 지르자.
다른 입주자들한테 미안하잖아요. 형님, 우리 이러지 말고 어머님 아버님한테 말씀드려서 장우 아빠를 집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게 어떨까요?
그 양반들이 잘도 우리 편 드시겠다.
그래도 잘못한 거 당신 아들이잖아요.
그 양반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냐고요. 다 네가 변변치가 못해서 우리 아들이 바람을 핀다.
네가 변변했어 봐라. 내 아들이 바람을 피겠냐?
딱이야. 그러니까 잔말 말고 뚫어.
네. 형님, 이거 어떡해요? 이거 왜 이래?
당신들 그 뭐하는 사람들이야?
어머, 이거 어떡해요, 형님? 어머, 어떡해.
이봐! 거기 안 서!
제발 좀 서봤죠. 뭐야 이거? 아, 누구야? 아, 진짜.
저쪽 보고. 가만 있어. 저쪽 보고. 나, 네.
아, 누구냐고?
결혼을 이렇게 빨리 앞당기시는 이유라도 있으세요?
팔불출.
네?
내 아들이 팔불출이라 기집애한테 정신을 못 차려. 빨리 갖다 놔야 안심이 돼서 일을 잘할 수 있대. 팔불출.
<laughs> 사모님도. 아, 근데 작은 며느님 이사 발령 나셨다면서요?
그 얘기는 나한테 하지 마.
아, 왜요, 사모님?
조만간 손 좀 봐야겠어.
네?
언니, 나 갔다 올게.
응. 같이 같이 같이. 언니랑 같이 가야지. 가만 있어.
됐어. 잠이나 더 자.
그래도.
괜찮다니까. 이건 나 혼자 가도 돼. 다른 건 다 같이 가줬는데 뭐. 근데